자, 다음은 신입생들을 위해서 9기, 10기 선배님들이 축하 공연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축하 공연 잘 보시고, 자, 첫 번째로 축하 공연은 9기, 10기 실용무용과 팀명은 세렉스라는 팀에서 공연을 한 다음에 두 번째 팀으로는 연극영화과 난타 공연이 있겠습니다. 자, 신입생 여러분들을 위해서 학생회에서 선별했습니다. 여러 팀이 왔는데 여러 팀을 다 보여주면 여러분들 여기 하루 종일 있어야 하기 때문에 두 팀만 선정해서 보여줬습니다. 자, 여러분 9기, 10기 선배님들이 봄방학 동안 열심히 연습해서 보여줬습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교과 제창이 있겠습니다. 자리에서 모두 일어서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2반 뒤로 오너라. 자, 교실로 갑니다. 1반 빨리 나가주세요. 자, 1반 다 나가면 2반 바로 나가겠습니다.
방송부, 방송부. 오빠 친구들아, 혹시 오늘 묵념 노래 어떻게 했어?
어?
묵념 노래 어떻게 했어?
핸드폰으로.